네, 박스 자체도 비비더블유의 그 깅엄 체크로 되어 있네요. 이거 블랙 라즈베리 바닐라입니다. 어, 바디크림이고요. 용량은 이백이십육 그램이 들어있어요. 최근에 나온, 어, 신상으로 알고 있어요. 패키지 디자인만 봐도 굉장히 달콤한 베리향이 날 것 같이 느껴지죠? 네, 바디크림은 이렇게 뚜껑을 열면 바로 쓸 수가 있어요. 특별한 마개가 없이 이렇게 바로 그 쓸 수가 있게 생겼더라고요. 네, 그리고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제형 자체가 굉장히 묵직하게 생겼죠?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아, 굉장히 그 쫀쫀하고요. 아, 향이 진짜 음, 달콤하네요. 제가 원래도 빅토리아 시크릿 그 러브스펠처럼 굉장히 상큼하고 달달한 향을 좋아하는데 이것도 아주 그런, 어, 맛있는 향? 달콤한 베리향이 많이 나네요. 굉장히 제형 자체가 묵직하고 쫀쫀하기 때문에, 어, 건조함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바디크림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거 비비더블유의 간판이라 불리며 많은 사람들이 가장 추천하는 스테디셀러 중에 하나입니다. 어, 문라이트 패스인데요. 바디크림과는 달리 이렇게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뚜껑을 눌러주면 열리는 구조입니다. 한번 발라볼게요. 네, 바디로션은 확실히 크림보다는 가벼운데 일반 그 실키한 로션보다는 좀 더 무거운 느낌입니다. 음, 향은 한마디로 굉장히 깔끔하면서 클래식한 그런 고급진 향이네요. 라벤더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그 머스크의 잔향이 특히나 굉장히 매력적인 향이네요. 왜 베스트로 꼽혔는지 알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매장에서도 맡았을 때 정말 좋았거든요. 날씨가 이렇게 좀 더워지면은 크림보다는 로션을 더 많이 쓸 것 같아요. 향도 굉장히, 어, 깔끔합니다. 그래서 마침 온라인에서 문라이트 패스 같은 경우는 로션도 있고 이렇게 샤워젤도 있어서 두 개를 사봤습니다. 용량은, 어, 로션 같은 경우는 이백삼십육 밀리리터고요. 그리고 바-, 어, 이 샤워젤은 이백구십오 밀리리터가 들어있네요. 용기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죠. 핑크 캐시미어라는 제품인데요. 어, 이것 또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패키지를 봐도 굉장히 여성여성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향은 또 어떨지 한번 발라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개는 없습니다.
음, 이 냄새도 진짜 좋네요. 그러니까 인기가 있는 거는 웬만큼 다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캐시미어라는 단어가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향입니다. 첫 느낌 자체는 굉장히 여성여성한 그런 여, 어, 향이에요. 그래서 그 캐시미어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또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고요. 가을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다음, 네, 그리고 다음으로 볼 거는 Cotton Blossom이라는 제품입니다. 어, 역시 바디크림이고요. 이것도 패키지가 굉장히 예쁘죠? 하늘색의 이 코튼 목화꽃 같은데 정말 예쁘게 잘 표현을 한 패키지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거 같은 경우는 Sea Island Cotton이랑 비교를 많이 하신 그 리뷰를 읽었는데, 네, 비슷한 향인데 이걸 더 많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일단 한번 발라볼게요. 음, 꽃향이 살짝 들어간 그런 포근한, 이게 목화향인가 봐요. 그 꽃향이 살짝 그 느껴지면서 역시 그 베이비 파우더 향이 많이 납니다. 음, 느낌으로 하자면 뭔가 그 빨래를 막 끝낸 그런 뽀송뽀송한 그런 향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그렇게 무난하게 모두가 쓸 수 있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이거를 바르면 어, 이거 남자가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단정한 느낌이 그런, 어, 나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네, Mad About You 이름도 굉장히 강렬한데요. 어, 이거는 바디로션입니다. 조금만 발라봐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향이 정말 어쩜 이렇게 다 매력적이죠? 사랑스러운 향이네요. 굉장히 사랑스러운 향인데, 어, 꽃향기랑 머스크의 조합은 뭐 무조건 좋죠. 일단은 이게 작약향이라고 하는데 작약향의 느낌이 음, 굉장히 은은하게 좋습니다. 이게 뭐랄까, 아, 진짜 첫, 첫 느낌이 너무 좋네요. 사랑에 빠진 그런 느낌이라고 어떤 분이 표현을 하신 걸 봤는데 진짜 그렇게 뭔가 봄에 바르면 굉장히 설레일 것 같은 그런 사랑스러운 향입니다. 이거 봄에 바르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시크릿 원더랜드라는 제품입니다. 네, 이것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던데 이름만 봐서는 솔직히 어떤 향인지 잘 감이 안 오잖아요. 음, 음. 이것도 그 문라이트 패스랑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거기서 조금 더 달달한 그런 향이 조금 더 더해진 것 같은 느낌이고요. 사실 저도 달달한 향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어, 좀 너무 달다 보면은 쉽게 질리거든요. 그래서 그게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너무 달, 단 느낌? 달달하다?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조금 느끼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 이래서 향이라는 게 정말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고 어, 개인마다 호불호가 워낙 갈려서 함부로 추천을 해드리긴 살짝 좀 조심스럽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도 정말 많은 분들이 괜찮다고 했는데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글쎄요, 다음에는 어, 구입을 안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 다음은 Endless Weekend이란 제품인데요. 네, 끝없는 주말이라는 이 이름 자체도 너무 힐링인데 이 그림도 뭔가 그 느낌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보고만 있어도 굉장히 힐링이 되는 제품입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샤워젤이에요. 샤워젤이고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음, 이것도 굉장히 상큼하네요. 네, 이게, 이게 무슨 향이라고 하지? 네, 굉장히 상큼한 그런 과일 향이 나는데 이 과일이 약간 열대 과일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그 마치 동남아 여행 그 여름 휴가 때 갔을 때 그런 시장에서 풍기는 그런 열대 과일 향? 이것도 최근에 나온 신상으로 알고 있거든요. 또 한번 향을 맡아볼게요. 여기 향이 다 다르니까 맡는 재미가 있네요.
음. 아, 제가 개인적으로 워낙 자몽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별 고민 없이 그냥 담았거든요. 제가 아까도 자몽을 손질하고 왔는데 딱 그 자몽 손, 자, 자몽이나 오렌지를 딱 손질하고 그 손에 배인 그 향 있잖아요. 그거랑 굉장히 비슷한 향이 납니다. 굉장히 기분 좋은 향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자몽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고, 그리고 뭐 요즘 같은 이런 추운 겨울철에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상큼한 자몽향입니다. 네, 그리고 온라인으로 산 거 마지막으로는 핸드솝이에요. 핸드솝. 이름은 윈터베리 아이스예요. 윈터베리 아이스라는 핸드 솝이고요. 어, 이 비비더블유에는 핸드 솝 종류가 크게 이제 그 두 가지가 있는데, gentle foaming hand soap이랑 요렇게 젤 타입으로 나온 핸드 솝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젤 타입이고요. 어, 요것도 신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뭐 여기까지만 벗겨볼게요. 일단 향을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맡아보겠습니다. 음, 이것도 꽤나 우리에게 친숙한 그런 향이네요. 이게 베리 향인데요. 뭐랄까, 어, 이거 굉장히 뭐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인데? 음, 약간 첫 느낌은 그 포도맛 마이구미 봉지를 딱 뜯었을 때 그 풍기는 그런 약간 포도향? 그런 향이 나네요. 굉장히 달콤 새콤한 그런 전형적인 그런 향입니다. 이 패키지도 너무 귀엽죠? 이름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어, 매장에서는 온라인에 또 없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핸드 솝 위주로 사봤습니다. 네, 이거는 블랙 체리 메를로라는 제품이고요. 어, 제가 양키캔들 그 블랙 체리 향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했는데 어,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샀거든요. 요거는 뭐 따로 그 포장이 안 돼 있네요. 비닐로. 바로 맡아볼게요. 아, 저는 이런 향이 개인적으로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아, 아주 매력적인 향입니다. 이게 그 이름처럼 굉장히 다크한 그런 진한 달콤함으로 시작해서 약간 끝에는 그 와인 향도 나거든요. 그 메를로가 와인의 한 종류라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온라인에서 품절이라서 좀 아쉬웠는데 매, 마침 매장에 갔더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냉큼 이렇게 두 개를 담아봤습니다. 이렇게 핸드솝 같은 경우는 뭐 많아도 이제 뭐 욕실에도 두고 그리고 뭐 주방에도 두고 어 이렇게 볼, 어 손을 자주 씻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많이 쟁여놔도 이득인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코코넛 민트 드롭이라는 제품입니다. 어, 요것도 신상으로 알고 있고요. 음, 일단은 민트 향이 굉장히 강하네요. 이게 코코넛보다는 민트 향이 더 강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도 민트 초코를 좋아하는 민초파긴 한데, 근데 이거는 뭐라, 무슨 향이라고 할까? 되게 민트 향이 강해요. 그 코코넛 향은 잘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잘 느-, 느껴지지 않는데, 뭐 일단은 그 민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시원한 향이라서 여름에 쓰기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건 아까 제가 샀던 Endless Weekend 샤워젤이고요. 요거는 핸드솝입니다. 어, 좀 느낌이 다르긴 하죠. 느낌이 다르긴 한데 핸드솝 그 향은 어떨지 한번 맡아볼게요. 음. 아, 이렇게 맡으니까 핸드솝으로 맡는 향이 더 진하네요. 잠깐만요. 왜 두 가지 향이 좀 다르게 느껴지네요. 하도 맡아서 코가 마비가 됐나? 음. 아, 비슷하기는 한데 요게 조금 더 묵직해요. 그러니까 좀 더 진하다고 할까요? 향이? 근데 기본적으로 두 가지 다 굉장히 그 시원한 그런 열대과일 향이 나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애프터눈 애플피킹이란 제품이에요.
어, 그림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네, 약간 그 그림만 봐도 단풍이 아주 붉은 게 그 가을 오후에 그 애플 피킹하는 그 느낌을 담은 그림인 것 같아요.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게 가을에 쓰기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이거 그때 매장에서도 맡았거든요. 근데 너무 좋았어요. 음. 역시나 그 미국의 가을은 애플과 그 시나몬의 조합이잖아요. 이것 또한 그 처음에는 아주 진한 사과향이 느껴지고 그리고 뒤에는 살짝 그 시나몬 향도 느껴집니다. 그 둘의 밸런스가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뭐 그 여름이 끝나고 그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 때 그때부터 쓰면 괜찮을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